드디어 저희가 오랜만에 나들이를 가고 있습니다. 어디를 가고 있습니까? 저희는
플레이 엑스포 2004를 보기 위해 일산, 아, 2024.
2024 아닙니까?
<laughs>
아, 일단 킨텍스 왜 이렇게 오랜만인지 모르겠어요. 저희가 언제 마지막으로 갔죠?
저희가 작년에 한번 가지 않았나요?
재작년인가?
아, 네.
그때 코로나 이제 풀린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진행을 했었거든요.
아, 예.
그때 그래서 제가 마스크를 쓰고 갔던 기억이 나요.
네. 아,
와, 그때에 비하면 오늘은 또 엄청난 또 규모로 한다는 얘기가 있던데 사실입니까?
예. 레트로 관련 행사들이 작년에 비해서 엄청 커졌다더라고요.
어제 갔다 오신 분들께서 말씀해 주시더라고. 뭐 닌텐도 부스도 있고, 그리고 뭐 레트로 장터 규모가 역대 최대다. 그래서 저희가 원래는 그 다른 행사장을 다 둘러보고 레트로 장터를 갔었는데, 오늘은 저희가 레트로 장터부터 좀 빨리 가서 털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사고 싶지만 못 사는 물건들도 많지 않습니까? 뭐 GBA SP 뭐 이런 거 뭐 보니까 뭐 25만원, 30만원 이런다는데 <laughs> 그걸 어떻게 삽니까 그거? GBA SP가 왜 이렇게 비싸진 거야? 그 슈퍼패미콤보다 더 비싸네 무슨?
그러니까 그게 옛날에 이 정도까지 아니었는데 집에 그 개조하는 거 있잖아요. 그 액정을 그런 게 좀 많이 유행하다 보니까.
또 휴대용 기기니까 사람들이 더 갖고 싶어 하나 봐.
네. 네, 맞아요.
슈퍼패미콤 이런 큰 콘솔보다 이제 예전 휴대용 콘솔 들고 다닐 수도 있고, 이제 IPS 백라이트 넣으면은 요새 게임들 못지않게 또 픽셀 게임도 재밌으니까 그런 게 있는 것 같은데, 와, 이렇게까지 저는 그래도 가격이 오를 줄은 몰랐거든요. 저희가 예전에 그 GBA 만들었던 거 있잖아요. 제가 그 이베이에서 구매해가지고 그 댓글 가서 보면은 가관입니다.
네.
이제 이 가격에 못 구한다, 뭐 이렇게 저렴했었냐, 뭐 이런 댓글들이 있을 정도로 그때에 비하면 너무 올랐어요. 몇 년 만에 진짜.
요새는 LP 같은 게 유행이었잖아요.
아, LP
요새는 또 테이프가 유행 같다더라고요. 네, 카세트 테이프.
카세트 테이프 워크맨으로.
네. 네, 워크맨 같은 거.
<laughs> 무슨 요즘 뭐 아이돌 그룹도 카세트 테이프로 또 뭐 낸다면서요, 앨범을.
네. 네. 아, 네. 네.
아, 이게 참 돌고 도는 거야, 이 문화라는 게.
네.
제가 그때 말씀드렸잖아. 우리가 지금 나 90년대 초로 돌아온 것 같다고. 막 무슨 나팔 바지를 입고 다니고 약간 레트로한 막 배꼽티 입고 다니고, 이 게임기도 그런 게 아닌가.
아,
우리 나이를 먹은 키덜트 분들이 레트로를 또 좋아하시는 게 옛날에 그때는 너무 비쌌으니까 뭐 슈퍼패미콤 카트리지 이런 거 하나 살려면 뭐 파이널 판타지가 막 12만원, 13만원 막 이러고, 그 당시에 12, 13이면 얼마야.
네.
그때 당시에는 돼지바가 100원이었어요. 100원이던 시절이에요, 돼지바가.
항상
그래서 이제 키덜트 분들이 아, 이제 그래도 경제력이 좀 이제 돈을 버시니까 이제 옛날 그때 채우지 못했던, 아, 내가 옛날에 사지 못했던 게임 사야겠다 해가지고 막 사시는 것도 있는 것 같아 보면.
저도 예전에 못 샀던 게임 지금 세대.
아니, 드림캐스트 몇 대 갖고 있다고?
<laughs> 아니, 드림캐스트를 세 대나 갖고 있어. 왜 세 대나 갖고 계신 겁니까?
아, 그 드림캐스트가 제가 딱 처음으로 산 콘솔 게임.
아, 처음으로 콘솔을 드림캐스트로 입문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지미스가 있긴 있었는데 그때 처음으로 구매했던 게 드림캐스트였거든요.
아, 아니 근데 드림캐스트는 왜 사신 겁니까? 그때 플스2도 있고 이런데 왜 하필 드림캐스트를 구매하신 겁니까?
좀 희한하게 플스2보다 드림캐스트가 더 끌리더라고요. <laughs>
약간 2인자를 저 응원하게 되는 뭔가.
아, 그런 거보다는 제가 세가 게임을 오락실에 있는 세가 게임을 엄청 좋아해가지고.
아, 아케이드 게임.
네, 아케이드 게임.
그 당시에 뭘 사신 거예요, 그럼 게임을?
당시에 젯셋 라디오랑
젯셋 라디오. 아, 크레이지 아케이드.
아, 크레이지 택시.
아, 크레이지 택시. <laughs> 크레이지 아케이드래.
네, 크레이지 택시랑 그다음에
크레이지 택시. 소닉도 있잖아, 드림캐스트는 또.
네, 소닉 어드벤처.
아케이드틱한 느낌의 게임들을 좋아하셨구만.
네, 약간
오락실에서 할 수 있는.
왜냐면 그런 게 언어의 압박이 없으니까. <laughs>
저는 패미컴을 아버지가 예전에 어렸을 때 사주셔가지고 그걸로 게임하다가 메가드라이브도 친구 통해서 하고 슈퍼패미컴도 당시에는 이제 게임기 바꿔서 하는 게 또 유행이었거든. 친구랑 <laughs> 야 이거 며칠만 바꿔서 하자 해가지고 바꿔서 하고 그랬으니까 제가 유일하게 좀 못 해봤던 콘솔 중에 하나가 드림캐스트, 그리고 새턴도 많이는 못 접해봤어요.
아, 네.
플스1은 아예 접해보지도 못했고 당시 너무 비싸가지고 플스1은 살 수도 없었고.
저는 그때 친구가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냥 구경만 했었거든요. 그래서 원이랑 새턴도 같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가지고
아, 친구가 부자였네.
그러니까 돈을 용돈을 다 모아서 다 그렇게 샀어요.
와, 돈을 어떻게 모아요 그걸? 뭐 용돈을 모아서 사는 거예요? 용돈을 한두 푼 모아서 되는 게 아니잖아 그게.
네. 그때 그 친구가 했던 게 세가 새턴으로 킹 오브 파이터 97 하는 게 그렇게 부럽더라고요.
새턴으로?
네,
좀 돈 많은 분들은 네오지오로 하고.
네, 그렇죠.
어쨌든 뭐 그렇게 해서 참 많은 게임기들을 이렇게 거쳐서 왔는데 이 플레이 엑스포 레트로 장터에 가시면 그때의 추억이 확 오거든요.
네. TV 같은 것도 옛날
브라운관 TV 이런 거. 그리고 막 이런 기판 같은 것도 설치해놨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예, 네,
말씀해 주시는데 어스토니시아 스토리 그거 새로 나오잖아요, 스위치로.
아, 네, 네,
그것도 보니까 시연을 하고 있다고.
아,
근데 지금 큰일 났어요.
아,
뭐 무슨 카피프인가 뭔가 그거 뭡니까?
네, 무슨 뭐 캠핑 관련 그 전시회를 같이 하고 있어서
그걸 같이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주차할 데가 없대요.
주차할 때가
지금 큰일 났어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되죠?
게다가 아,
이게 얘기 들어보니까 만차라고 지금 주차장이. 일단은 저희가 킨텍스로 열심히 달리고 있고요. 가서 한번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와 함께 가보시죠!
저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이 차를 갖고 오지 마세요. <laughs> 진짜. 저희는 뭐 이제 장비나 이런 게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차를 갖고 오는데, 저희가 촬영을 안 했다면 저는 그냥 대중교통으로 왔을 것 같아요. 아, 진짜 올 때마다 매번 이러니까.